지금 이 기세를 이어서 2대1 갈게요. 아, 이건 좀 무린가?
아니, 2대1 한다고?
2대1 가능하다고요?
2대1 그냥 가겠습니다. 2대1 그냥 가보겠습니다. 2대1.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 여기 총알 주워서 쏘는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맵 곳곳에 보이는 총알을 주워서 상대방을 쏴 죽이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모드가 될 텐데요. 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긴 이런 원, 이거 뭐라고 하냐, 그 피딱지가 생긴 거 이거 있죠? 원. 네, 이게 총알입니다. 좌측 상단 보시면요, 저기 0발이라고 지금 적혀있어요. 제가 지금 총알이 없어서 마우스 좌클릭을 아무리 눌러도 총알이 나가지 않고요. 여기 있는 원을 먹으면, 자, 한 발 올라갔죠? 이거를 이제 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총알을
오.
오.
먹어서 상대방을 맞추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고요. 아, 워크샵 모드고요. 큐인이 먹었어요? 저 한번 쏴보세요.
네.
자, 이렇게 상대방을 맞추면 헤드가 아니어도 몸통이어도 무조건 한 방에 죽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
아, 쉽게 생각하면 메이의 그 메이 이벤트 있죠? 그 눈싸움 모드. 네, 그거. 네, 그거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누가 1등 될 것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가자, 가자. 자, 그럼 첫 번째 큐니님과 제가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빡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게임 못한다고 진짜 욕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laughs> 못하는 거 저도 인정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반박은 못하겠고요. 그냥 여러분들께 잘하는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빡치지.
아, 그래서,
뭔가 댓글에
어, 뭐야.
큐딕보다 못한다는 댓글이 있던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못하는 걸 어떡해. <laughs> 아,
아,
저기요, 어떻게 골드 오셨어요?
진짜. <laughs> 아니야, 아직 모른다. 아무런 직다. 아직 몰라. 자, 진짜.
아, 여러분 댓글에 큐딕보다 못한 두칠 이게 쳐주세요. 이거 나오면.
뭐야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아니, 지옥인데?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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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제가 귀에 말로 하세요!
아!
말로 하세요! 제가 말로, 말로.
멈춰! 멈춰! 멈춰!
네, 말로 하세요, 말로.
귀여운 척. 귀여운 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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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서워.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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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좋아, 좋아! 뭐야! 언제 두 발 먹었어?
하나 더 있었다!
와, 여기 주먹으로.
아직 한 발 있었다!
아, 주먹으로 들어왔구나. 나만 총으로 부셔서 들어왔구나.
아,
아, 귀여운 척만 했어. 아, 개빡치넹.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만만한 큐딕을 골랐지만, 데려 당하고 있는 두칠님 모습 보이죠?
이거 총알만 피하면 된다. 한 발만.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아!
오케이, 역시 대기스나. 대기스나가 짱이다.
와, 저기요, 대기하는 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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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있어요?
일단, 어차피 이겼습니다. 얍삽했지만 이겼어요.
맞아.
이겼으면 <laughs> 된 거야.
오.
이기는 게 잘하는 거야.
맞아, 이기는 게 자랑하는 거야. 이기는 게 기억에 남아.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 게임은, 이 모드는 총알을 최대한 많이 먹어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쏠 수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총알을 많이 먹어놓으면.
오케이, 세 발. 세 발 적립해놨고.
와, 세 발을 드셨어요? 저는 네 발이에요.
네. 아, 네, 곧 있으면 저도 네 발이에요.
벙커 오시죠?
여섯 발.
<laughs> 무슨 세 발에서 갑자기 여섯 발이 돼요. 사기꾼 아니에요?
아, 세 발. 아, 세 발 동시에 먹었죠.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디 있는 거야? 와, 이게 총알이, 오케이, 오케이. 발견. 나이스!
아,
자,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진짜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 모릅니다,
아,
아, 안 되겠다.
진짜로. 와, 근데 이 모드 재밌다. 야, 근데 진짜 이 모드 재밌네.
이제 머리, 네. 아, 두칠님, 이제 제가 모니터 키고 할게요.
와. 아, 네. 저는 융털로 했었어요, 여태까지.
아,
네.
아, 네.
아이고, 둘이 또이또이 하시는 나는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잠깐만, 나 없어!
너 총알 없는 거 알아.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다음에 다시 만나자고, 친구. 다음에 다시 만나자고.
오케이, 좋아요.
와, 이거 개꿀잼, 개꿀잼. 이 모드 개꿀잼. 와, 이 모드 진짜 재밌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영상 끝부분에 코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최대한 숨어서. 어딨어? 발소리는 계속 나.
아,
아! 너무 아까워요. 아! 큐딩님한테 진 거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큐딩님 까불어서. 네, 죄송하고요.
아,
죄송합니다, 큐딩님. 이제 앞으로 안 까볼게요.
아, 네.
<laughs> 자, 이번에는 마그님이랑 한번 붙어볼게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아니, 그거 아직 안 됐어.
예.
총알 몇 발 드셨어요? 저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혼자 다 드셨죠?
저 한 발도 없는데요, 총알이?
왜 총알이 안 나오죠, 이 맵은?
어?
아, <laughs> 뭐지?
총알이 없어요.
NG? 자, 다시 총알 나오게 설정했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님은 내가 진짜, 마그님한테도 지면 나 진짜 <laughs> 욕먹어도 싼다.
와, 와, 두필패.
그러니까 마그님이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2연속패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진짜 빡치.
들리는데, 소리가?
와, 나 진짜
오!
깜짝이야.
한 발 빗나갔을 때 진짜 완전, 와, 너무 당황했잖아.
아, 씨.
오!
와, 그 0.1초 동안 한 발 빗나간 거 보고 그 0.1초 동안 진짜 너무 심장이 진짜, 와, 온갖 욕이 나한테 다 날라올 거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로.
어디서
와, 자, 빡김 할게요, 또. 자, 이거 진짜 1점도 안 내주겠습니다.
잠깐만, 나 총알 안 먹었네.
1점도 안 내줍니다. 진짜, 진짜, 진짜 집중한다, 진짜. 아, 진짜!
야, 오!
아니, 방금,
각성했습니다, 각성했습니다! 레전드!
와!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미쳤는데?
욕먹기 싫어하는 두칠님.
아니, 이걸,
<laughs> 여러분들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성장시켰어요! 저 마스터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자, 그건 아닌가? 아무튼.
그건 아니죠?
<laughs> 왼쪽에서 소리가 나는데?
아.
저기 있죠? 봤죠? 여기 총알 먹으러 오겠군?
어디죠?
아하!
아니,
오, 멋있어!
3대 0! 3대 0! 솔직히 3대 0이면, 네, 솔직히 3대 0이면 큐딩님이랑 한 번 더 기회 주시죠, 마그님.
이러면 제가, 이러면
어때요?
내가 욕먹은 거 아닌가?
<laughs> 자, 3대 0 좋습니다.
내가 욕먹진 않겠지?
자, 가봅시다. 과연 잠깐만요. 일단
아, 근데
예.
이거 집중 좀.
잠시만요. 두칠님, 잠시만요.
네, 왜요?
여기 잠깐만 나와요. 저 안 쏠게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아, 뭘?
이거 어떻게 먹어? 진짜 이거 어떻게 먹어요? 나 이거 어떻게 먹을지 모르겠어요.
뭔데요? 야, <laughs> 이거 뭐야?
아, 저 진짜 안 쏠게요. 이거 봐봐요.
이거 먹는 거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
자, 이거 먹어볼게요. 호잇! 자, 먹었습니다.
오!
오!
오케이. 가산점 주시나요?
오!
먹은 거?
야,
먹은 거 가산점 주시나요? 그런 거 필요
아,
어우.
없습니다.
잠깐만.
<laughs>
오케이.
나 당황했어. 아니, 저거 어떻게 먹으라고.
자, 아무튼 자, 지금 손이 풀렸습니다. 자, 결승전답게
아, 나 당황해가지고 손이 안 돼. 큰일 났어.
빡게임 집중해주세요, 교인님. 자, 한 발 먹었고요.
오, 잘 굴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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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먹어야 돼, 총알 먹어야 돼. 다음에 다시 만나자고, 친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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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총알.
잠깐만, 나 총알 없는데?
어디 계시지? 저기 계시면, 구르기.
됐어, 됐어, 피했어, 피했어.
구르기. 와, 이 맵 재밌네. 이 맵이 재밌네.
좋아요.
이 맵이 딱 밸런스가 좋네. 자, 어디? 여기 안에 계시나? 안에 계시는구만!
오,
와, 와, 왜 정면에 있으십니까?
자, 여러분들!
잘하는데?
첫판 3대2로 한번 아쉽게 지고 지금 3대0으로 이길 각 보이고 있습니다. 자,
늘 게임은 그렇죠. 페페, 승승승 가야죠.
가보시나? 아닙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호이! 호이, 호이, 호이! 자, 총알 여긴 없나? 총알 여긴 없나? 안 나오나봐요. 랜덤인가요? 아, 랜덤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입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이 총알이 내가 봤을 때 행운의 총알이야.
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총알 행운의 총알. 오른쪽에서 소리 나요. 사플 해야 돼, 사플. 아, 3대0!
아,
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첫 번째 판만 3대2로 아쉽게 지고 나머지 두 판 다 3대0으로 이겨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아,
자! 진짜 여러분들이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와, 절대 주작 아닙니다.
아이고.
진짜 절대 주작 아니에요. 빡겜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와, 나 진짜 빡게 했는데 이거 뭔데?
야! 자신감을 갖고 지금 이 기세를 이어서 2대1 갈게요. 아, 이건 좀 무린가?
아니 2대1 한다고?
2대1 가능하다고요?
2대1 그냥 가겠습니다. 2대1 그냥 가보겠습니다. 2대1. 그냥 2대1 갈게요.
아, 이거는
이거 이기면 내가 진짜 치킨 사준다.
자, 2대1
저는
맞아요, 내가 이거 먹을게.
가보겠습니다.
치킨이랑 관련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러면 내가, 잠깐만!
<laughs> 자, 좋아요.
너랑 관련 있어 치킨은. <laughs>
아니야, 마가야 이겨줘야 돼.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는데?
마가야 이겨줘야 돼.
잘하면? 일단은 총알만 무빙으로 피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기회가 왔다.
왜 소리 난다. 피해야 돼. 일단은 제가 지금 총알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야 됩니다. 소리 나는 곳을.
없고.
자, 총알 먹어주고. 자, 총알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 두려운 게 없습니다. 한 발에 초탄에 죽이면 되는 거거든요? 자, 30초. 와, 이거 진짜 긴장되는 순간인데?
와, 진짜 이게 매일 눈싸움이랑 비교가 안 돼. 더 스릴 넘쳐요.
진짜. 제가, 아, 맞다.
와, 이거 진짜 해봐야 돼.
나 메이 눈싸움 대전 나 진짜 잘했었거든. 예전에 그 영상 있어요. 메이 눈싸움 대전은 진짜.
오, 야, 야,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와!
아, 까비, 까비.
오!
오케이, 찾았어요. 총알이 없네. 있다.
나이스!
아, 야.
2대1! 2대1 1점 땄습니다. 좋아요! 자, 이 기세를 몰아서 3대 떡 가겠습니다. 여러분, 3대 빵! 가겠습니다!
마구야, 나 치킨 걸렸다고.
자!
야, 치킨 걸렸다고.
어? 아, 나랑 관련 없는 일인데?
좋아요. 자, 2점만 따면 됩니다.
치킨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캐딩님! 지금 미쳤습니다.
아니, 야, 총알.
아니, 왜 저 오는 데
이건 주작할 수가 없죠.
아, 총알 갖고 가고 죽질 말든가.
오세요.
<laughs> 아, 나보고 총알이 없는데 어떡해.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 뒤로 빼고. 총알 빨리, 빨리.
와, 나 진짜 지금 진짜 필 받았다.
아, 안 돼. 이거 지면 안 돼. 내 치킨.
오, 야, 뭐야? 저 있네.
찾았다.
어딨어? 난 왜 안 보여? 찾지마! 무서워! 찾지마! <laughs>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난? 자, 2대0!
야, 아니! 아니, 동해번쩍 서해번 쪽이야.
집중하자, 두칠아. 1점 남았다. 와, 진짜 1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2대0!
마그야, 너 먹어. 너가 먹어.
2대1 이길 수 있어. 진짜 절대 주작 아닙니다.
뭐 나한테 봐.
어.
진짜로.
내가 원컵 낼게.
맹세합니다. 방송 겁니다.
아,
여러분들
원컵 낼게.
원컵 내, 원컵 내.
방송 인생 7년 겁니다. 아, 까비 눌렀는데!
오케이.
잘했어, 마그야, 잘했어.
아, 눌렀는데!
그래, 날 줬어야 됐어, 총알을.
와,
총알 날 줬어야 됐어.
한 번 더 가자. 이조 좋다.
눌렀는데. <laughs> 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먹어, 먹어.
1점만 따면 된다. 집중하자. 그치야, 집중하자.
반대다, 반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반대, 반대.
들어오기 피하고 한 발 빗나갔죠?
나 끝났다.
최대한. 오케이. 와, 이 모드 진짜 긴장감 넘친다.
저기 저 앞에 있어. 마그야, 그 앞에 있어. 어.
그렇지.
오케이, 좋아.
야, 깜짝, 깜짝,
오케이.
마그야?
깜짝, 깜짝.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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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팀 옥상, 우리 팀 옥상.
가자! 저기는 심지어, 오!
옥상, 옥상.
피해주고! 한 번 더 피해야 돼요!
뭐야?
한 번 더 피해야 돼! 왜 도망가시지? 뭐지? <laughs> 감사합니다.
어? 왜 도망가지?
큐이님이 제 실력에 약간 좀 겁을 먹으셨네요. 아하! 좋습니다.
균이가 치킨 사드리고 싶었냐? 그렇게?
아니,
빨리 해라.
<laughs> 큐이님 치킨 잘 먹을게요.
야, 나 치킨 뜯긴 게 얼만데?
네.
뜯긴 게 얼만데?
큐이님은 제가 봤을 때, 옥상에 계시네요. 우와, 이게 빗나가! 아, 한번 욕심 한번 부려봤거든요, 방금? 아, 방금 거 잡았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어, 잠깐만, 여기 올라가야 돼. 먼저 올라가야 돼.
이게 어딨어? 아, 저 있네.
거점 드셔야 돼요, 큐이님.
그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야, 야!
아, 심지어 잡았죠? 와!
아니, 에임 실화야?
2대1을 이겼습니다! 절대 진짜 핵도 아니고 주작도 아니고 미쳤어! 야, 잠깐만! 진짜 미친 것 같아. 내 실력 왜 이래? 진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로 욕을 하도 많이 먹으니까 진짜 실력이 늘었어요. 진짜 여러분들한테 뭐라는 게 아닙니다. 비꼬는 거 아니고요. 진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정말로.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난,
오버워치 다시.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내 실력은 왜 이러지?
예. <laughs> 키링님 그리고 치킨 정말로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 미쳤어.
아!
에임 봤어요 마지막? 와, 진짜 이건 자추해야 된다.
아, 저 5월 28일 날에 나오는데 그때 사드려도 되죠?
자추해야 된다. <laughs> 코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QW26F 코드고요. 다음 영상 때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와 함께 실력도 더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요.
내 치킨!
<laughs> 진짜 여러분들도, 네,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세요.
균이가 욕 먹자. 치킨 말고 욕 먹자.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모드. 이 모드 진짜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여태까지 했던 거. 내가 이겨서 그런가?
진짜 이거, 아, 스릴이 넘쳐요, 그냥.
<laughs> 아무튼 네, 키링님은 더 열심히 연습해오세요.
쏠려. 아.
네. <laughs>
아, 두칠님한테 저런 말 들으니까 너무 싫어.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바. <laughs>
빠빠.